안녕하세요. 평범한 직장인 여자입니다. 저는 사 년째 연애 중인 삼십 대 중반 동갑 남친이 있습니다. 둘 다 나이도 있고 만나온 시간도 있고 하니 내년엔 결혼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서로 얼마를 버는지 대략 알고는 있지만 재정 상태는 관심 가지지 않았고 그게 예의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결혼 이야기를 하다가 재정 상태에 대해 진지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는 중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 글을 남겨봅니다. 저는 일단 청약이 당첨되어 지금은 매달 대출 원금과 이자를 내고 있어요. 대출은 아파트값의 삼분의 일 정도이고 앞으로 칠 년 정도 더 갚아야 합니다. 나머지는 제가 모은 돈에 부모님이 도움을 주셨고요. 그리고 매달 조금씩 적금을 넣어 수중에 오천만 원 정도 여유자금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남친은 모은 돈이 하나도 없다네요. 저보다 연봉도 높고 직장도 다닌 지 십 년이 다 되어 가는데 모은 돈이 없답니다. 알고 보니 누나한테 매달 백만 원씩 보내주고 있더라고요. 누나한테 돈을 빌렸냐 물었더니 아니랍니다. 누나 형편이 안 좋아 그냥 주는 거래요. 남친이 어릴 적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는 남친이 성인이 되자마자 재혼해서 그쪽 가정에 집중해서 살고 계세요. 그러다 보니 남친은 하나뿐인 누나랑 더욱 돈독히 지낸 것 같습니다. 누나는 결혼을 했고 매형이 직장 다니며 돈을 벌고 있는데 누나가 형편이 어렵다고 지금껏 매달 백만 원씩 이체를 하고 있었네요. 그런데 제가 볼 땐 누나 형편 괜찮아요. 여자들이 다 그렇잖아요. 입버릇처럼 돈 없다 힘들다 하는 거. 적금 만기돼서 목돈이 생기는 족족 누나 쓰라고 다 줘버렸답니다. 정작 본인은 중고차 타고 다니면서 할부도 남아있거든요. 다섯 평 원룸 월세 살면서 차 바꾸고 싶다, 넓은 집 가고 싶다 노래를 부르면서 돈 생기는 족족 누나한테 다 줘버렸다 하니 정말 답답합니다. 그래도 누나가 돈 관리는 좀 해줬겠지. 남친이 주는 돈 일부는 모아뒀겠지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남친이 보내는 돈 오로지 다 쓰고도 뭐가 갖고 싶다, 뭐가 먹고 싶다 하고 늘 남친한테 연락이 옵니다. 그러면 남친은 배달시켜주거나 돈을 보내주거나 해요. 남친은 세상 둘도 없는 누나 어렵다는데 당연히 도와줘야 한다는 입장이라 말이 안 통하더군요. 아직 장가도 안 간 동생 돈 자기 돈 마냥 저렇게 써대는 누나도 이해가 안 가지만 누나한테 올인하고 있는 남친이 제일 이해가 안 갑니다. 몇 날 며칠을 얘기하고 싸웠지만 정답은 없이 늘 제자리네요. 이야기의 끝은 항상 이해 못하는 제가 나쁜 사람이고 속 좁고 돈 밝히는 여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자신감으로 저랑 결혼을 진행하려 했는지도 이해가 안 갑니다. 너무 정 떨어져요. 참고로 저희 데이트 통장 쓰고 서로 생일 선물만 주고받아서 누가 더 쓰고 이런 거 없었습니다. 사 년이란 시간이 너무 허무하지만 이제 그만하려고요. 결혼해도 우리 가정은 뒷전이고 누나 위주로 살겠죠. 아예 인식이 저렇게 박혀버려서. 남친과의 인연은 여기까지가 끝인가 싶네요. 후기입니다. 이틀 전 글을 올렸는데 확실하게 마음이 정리됐습니다. 헤어졌고 요만큼의 미련도 없어요. 어제 만나자고 연락이 왔길래 만났습니다. 댓글들 중에 양육비 주고 있는 이혼남 아니냐는 글이 많아서 설마 했거든요. 확인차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만났습니다. 여전히 서로의 생각이 좁혀지질 않았고 더 대박인 건 누나랑 통화도 했습니다. 서로 짜고 치고 말 맞추고 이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누나 반응이 저희가 싸웠다는 소리에 놀라더니 여차저차해서 싸움이 됐다 설명하니 저한테 욕을 하는 겁니다. 누나랑 전화상으로 서로 언성이 높아졌고 저도 더 이상 볼 사람이 아니고 예의 차릴 가치도 없으니 같이 덤볐습니다. 당신 연금 뺏어가지 않을 테니 병신 같은 네 동생 평생 끼고 살라고요. 전화 통화 후 남친이란 놈이 한다는 말이 네가 뭔데 우리 누나한테 그따구로 말하냐 하더군요. 아, 너는 나를 네가 뭔데로 생각해왔었구나. 그래 알겠다. 우리 성격 차이고 가치관 차이다. 더 이상 의견 좁혀지질 않을 것 같다. 난 빠져줄 테니 애틋한 네 누나한테 평생 호구짓하고 살아라. 나는 그렇게 살 자신 없다. 그만하자 하고 일어섰네요. 저는 일단 내가 자리를 잘 잡아야 부모든 형제든 돕고 베풀 수 있다는 마인드거든요. 누나랑 손절하라는 게 아니잖아요. 당연히 누나 조카 챙길 수 있죠. 대신 앞으로 우리 가정이 생기면 우리 가정이 주가 되고 생일 때나 기념할 일 있음 밥 한 끼 하면서 선물 챙겨주고 조카 보면 용돈 주고 그러길 바랬던 건데 남친한테는 이런 제가 속 좁고 돈 밝히는 여자더라고요. 정작 자기 누나가 어떤지 본인 눈에는 안 보이나 봅니다. 여튼 이혼남도 유부남도 뭣도 아닌 그냥 누나한테 세뇌당해 호구짓하는 병신 같은 인간이었어요. 계속 전화오고 카톡 오는 거 다 차단했습니다. 네가 뭔데 저 한마디에 그냥 다 정리된 느낌이랄까. 뭔가 후련해졌어요. 지금이라도 제대로 알고 헤어진 걸 다행이라고 생각하려고 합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댓글. 남자가 모자른데요. 용케 사 년을 숨겼네요. 님이 남자 보는 눈이 없는 게 아니라 작정하고 숨기는 거 알 수가 없었던 거죠. 누나가 남편 없는 것도 아니고 등신같이 목돈 주고 백만 원씩이나 대주고.
그거 못 주게 해봐요. 님만 천하의 못된 년이 되는 거죠. 잘했어요. 그 남자 앞으로 장가가기 힘들 겁니다. 삼십 대 중반에 집도 월세, 돈도 없는데 드센 신우까지 있는데 누가 결혼하겠어요. 잘 헤어졌어요. 두 번째 댓글. 보나마나 쓰니 아파트와 쓰니 돈 믿고 지는 개뿔도 없으면서 결혼 진행하려 했던 양심리스 남친이네요. 결혼해서도 계속 지월금 누나한테 보낼 수 있어서 쓰니랑 결혼 진행한 것 같아요. 쓰니랑 사귄 이유, 쓰니가 데이트 통장 해주는 가성비 여친이라서. 세 번째 댓글. 얼마나 구질구질하면 동생 돈을 빼먹냐? 누나도 그렇고 그 남편도 그렇고 사람 되긴 글렀네요. 물론 거기에 놀아나는 동생은 병신이나 다름없고. 네 번째 댓글. 전남친도 참 바보 같네요. 형제들도 결혼해서 각자의 가정을 꾸리게 되면 형제가 예전에 그 형제가 아닌데 말이죠. 누나가 나중에 늙어서 호랍이 된 독신 남동생 걷어줄 것 같은가 보죠. 절대로 아닐 텐데. 전남친 매형도 분명 지금은 좋다고 받아 쓰고 있겠죠. 제정신이면 미혼의 처남이 혼자 원룸에 살면서 그렇게 돈을 백만 원씩 주는 거 말려야 제정신인 겁니다. 그 돈 그대로 받는 그 매형도 누나랑 똑같이 정신이 나간 것들이에요. 나중에 봐요. 남동생이 집 방 한 칸 없어서 여기저기 전전해 다닐 때 누나 집에서 방 한 칸이라도 내줄 줄 알아요. 자기 식구들 사는데 며칠이라도 있을라 치면 눈치 줄걸요. 전남친은 지금 헛돈 쓰고 있는 겁니다. 부모 없이 누나랑만 컸으니 누나한테 애틋하고 잘하는 건 이해하는데 도를 넘었어요. 동생에게서 받기만 하고 주는 건 없는 누나가 과연 나중에 뭘 해주겠어요? 전남친이 아직도 누나를 그렇게 감싸는 거 보니 갈 길이 멀었어요. 그래도 이쯤에서 벗어나셨다니 다행입니다. 다섯 번째 댓글. 소름. 정상적인 남매관계는 아니네요. 어떻게 지가 좀 꾸릴 생각이 있는 놈이 누나한테 매달 돈을 줄 생각을 하죠? 와이프랑 자기 아이가 생겨도 안중에도 없을 듯 합니다. 그놈은 평생 누나 호구를 사는 거죠 뭐. 여섯 번째 댓글. 님 청약받은 아파트에서 신혼살림 꾸리고 님 적금 오천으로 그 안에 혼수 채워놓고 지는 두 쪽만 갖고 장가가려고 계획을 세운 새끼였네요. 멍멍이 호구 주제에 쓰니를 호구로 잡으려고 했다가 실패한 거죠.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